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환승연애 이의 규민, 해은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해요. 이 베란다 씬을 오늘 이야기를 할 텐데 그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규민어를 이해해야 돼. <laughs> 규민 씨의 말. 근데 이걸 다시 우리가 영상으로 보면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한번 좀 봅시다. 해은 씨가 토킹룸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죠. 그러니까 이 전 회차에서 해은 씨가 감정이 요동치면서 거짓말을 뱉었잖아요. 상대가 믿지 않을 걸 알면서도. 그리고 지금 돌아온 상황이에요. 그 뒤에 토킹룸에서 나온 지연 씨를 보고 아유 너 진짜 웃긴다 야 하하 이렇게 웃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면도 지연 씨 입장에서는 내가 혼자 울었단 말이에요. 내가 혼자 울고 슬픈 마음에서 올라왔어. 해은 씨는 지연 씨를 보면서 아 쟤도 나와 똑같구나. 동병상련에서 저 웃긴다 표현을 썼어요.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해은 씨가 발랄하고 그리고 성격도 좋고 좋은 사람이지만 약간 이런 인간관계나 이런 데 있어서는 조금 사회성이 좀 떨어지는 면이 있다. 좀 눈치가 빠른 사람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해은 씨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자기의 생각을 그대로 이렇게 딱 내뱉는 굉장히 투명하고 좋은 사람인데 지금 이런 식으로 오해가 쌓일 수 있어요. 지연 씨 입장에서는 나중에 물론 오해는 풀리겠지만 이 상황에서는 해은 씨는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에요. 해은 씨가 스스로 티를 안 냈으니까, 참았으니까. 그러니까 지연 씨 입장에서는 뭐야 이 사람 지금 나 놀리는 거야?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해은 씨가 외모도 훌륭하고 그리고 말도 잘해. 남자들한테 인기도 많아. 그런데 이렇게 돌발적인 발랄함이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눈치를 안 봐. 언니들한테 찍히기가 딱 좋은 캐릭터라고 저는 지난 시간에 조금 걱정을 해서 이 친구가 약간 왕따의 경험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물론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해은 씨가 착하고 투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리를 짓는 데 익숙한, 무리에서 벗어나면 그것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그래서 이게 뭐 밑에 애들 아니면 꼭 동기 중에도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애들이 무리를 짓고 꼭 누군가를 왕따를 시키면서 그것으로 자기 무리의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준단 말이에요. 그것의 타겟이 되기가 굉장히 좋은 사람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게 옳다는 절대 아니지. 근데 이제 그런 성향을 가진 애들이 무리를 지었을 때 타겟으로 삼아서 거봐 우리 무리에서 나가면 너 이렇게 된다 하고 타겟으로 잡기가 딱 좋지. 왜냐면 발랄하고 그러면서도 굉장히 뭔가 튀는 부분이 있고 뭔가 다른 사람이니까, 사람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을 불편해한단 말이죠. 이제 그런 것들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남자들 사이에서의 나쁜 아이들이 타겟으로 삼는 캐릭터와 나쁜 여자애들이 타겟으로 삼는 캐릭터가 좀 다른데, 나쁜 여자애들이 캐릭 타겟으로 삼을 수 있는, 삼기 쉬운 캐릭터이지 않은, 않았나. 그래서 좀 피해를 봤던 경험이 있던 건 아닐까? 라고 이제 제가 실은 혼자서는 의심을 좀 했었거든요. 여기서는 뭐 어쨌건 지연 씨가 뭐 해은 씨를 왕따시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죠. 지연 씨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잖아요. 여기 나오는 사람들 다 대부분 다 좋은 사람들이에요. 나는 이 환승연애가 되게 재밌는 게 여기 나오는 친구들이 다 매력 있어. 너무 좋은 아이들이야. 저는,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는 규민 씨까지도 나쁜 친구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어쨌건 해은 씨의 이런 성향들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에 있는 거를 뱉는, 그러니까 내가 참으려면 얼마든지 참는, 그것도 인내심은 강한 친구인데, 물론 그게 원래 이 친구의 성향인지 아니면 아까 말했던 그런 힘든 인간관계를 겪으면서 그게 키워진 건지 그건 뭐 모르겠지만, 지금 그런 참을심이 있는 반면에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그러니까 남 눈치를 안 보는, 어떻게 보면 더 눈치를 안 보게 됐을 수도 있겠죠. 인간에 대한 신뢰가 그 과정에서 없-, 없어졌을 수도 있을 거고, 인간에 대한 공포가 생겼을 수도 있고, 그러면서 규민이처럼 약간 투정 부리고 그렇지만 귀엽고 이 친구가 나를 해칠 가능성이 없는, 어떻게 보면 유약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규민이가 해은 씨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남자친구처럼 보였을 수도 있죠. 나에게 폐해를 끼칠 가능성이 없는 순수하고 착한 아이 같은 사람이니까. 그래서 해은 씨는 규민 씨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나한테 너무 안전한 대상이고. 물론 이제 저의 이런 말들은 너무나 많은 추정과 많은 소설이 담겨 있어요. 꼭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전혀 이렇지 않았을 수도 있어. 그러면서 규민 씨가 초콜릿을 사옵니다. 이 초콜릿을 사온 걸 보고 해은 씨는 또 마음이 안 좋죠. 이 초콜릿은 야, 저렇게 이쁜 초콜릿 처음 봤네. 그러면서 이제 해은 씨도 처음 봐. 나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선물인 거지. 근데 이거는 지수 씨와의 데이트에서 지수 씨가 이제 초콜릿에 대한 얘기를 해서 지수 씨에 대한 선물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면서 해은 씨가 또 이런 장면이 나와요. 스케이트 타다가 다친 게 이렇게 부었어요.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롯데월드 씬 갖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규민 씨도 마음이 좋지 않을 겁니다. 이제 차갑게 대하고 하지만 규민 씨와 해은 씨 두 사람의 애착이 있는 사이잖아요. 이정현이 될 때까지 소독도 안 하고 소독 아프다고 제가 안 했어요. 그러니까 해은 씨는 뭐랄까 좋게 말하면 노예근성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너네 이거 해야 돼, 이거 꼭 따라야 돼, 학교의 규칙이 이거야 라고 해도 해은 씨는 자기 철학에서 벗어났다고 생각하면 안 해. 말 안 들어. 내가 하고 싶은 거 해. 그렇다고 이 친구가 못되고 나쁜 친구냐? 그렇진 않아. 자기만의 정의가 확고하고 선한 사람이지. 그런데 어떤 무리에서 봤을 때는 얘는 좀 벗어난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성향이 좀 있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사람을 멋있으면서 매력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굉장히 불편해하고 위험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의 불안을 자극할 가능성이 있는 캐릭터지. 규민은 마음이 복잡합니다. 왜냐면 걱정되지. 그리고 해은 씨가 원래 저런 사람이라는 것도 아니까 덧날 때까지 또 안 했다는 게 마음이 걸리겠죠. 그럼 해은 씨는 이제 규민 씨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비타민 잘 먹어서 고마워. 매일 꼭 먹어. 생일 선물로 비타민을 줬었거든요. 규민 씨가 이렇게 비타민을 먹고 이제 병을 놔둔 거를 본 거죠. 그거를 이제 퇴근하고 와서 저거를 보고 이제 아, 이 친구가 내가 사준 비타민을 먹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하지만 규민 씨는 답장을 보내지 않았어요. 규민 씨는 지금 지수 씨와 나연 씨라는 다른 두 여자분에게 문자를 보내기에도 한 명한테만 보내야 되니까 그것도 바빠. 그렇지만 이제 걱정은 되니까 얼음찜질 좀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해은 씨는 규민 씨랑 얘기를 하고 싶죠. 뭔가 싸우든 뭐 하든 이 사람이 나에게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하는 마음 때문에 접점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수건을 핑계로 규민 씨 방으로 들어갑니다. 수건을 네 개나 달라 그래요. 일부러 무리한 요구를 하는 거죠. 어, 말을 길게 하기 위해서. 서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비타민 이야기를 꺼냅니다. 잘 먹고 있다고.
그러면서 되게 딱 좋은 거다 싶게 포장이 돼 있던데 하니까 그 포장 가지고도 얘기를 이어가고 싶으니까 포장 그거 잘 돼 있죠 라면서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라는 <laughs> 생각으로 그냥 막 아무 말이나 내뱉는 거죠. 왜냐면 말을 계속 이어가고 싶으니까. 그리고 다음날 해은 씨는 원빈 씨와 데이트를 하고 규민 씨를 선택하지 않았어요. 규민 씨에게 문자를 보내지 않았어요. 처음으로 안 보낸 거죠. 서운하지 않냐는 질문에 약간 서운하다는 말을 합니다. <laughs> 그래도 괜찮았어요. 별 생각 없었어요. 그러니까 서운하지 않고 아무 생각 없다고 스스로를 계속 감싸고 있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진 않지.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있겠죠. 근데 지금 규민 씨의 문제는 오늘 두 여자랑 데이트를 했거든요. 나연 씨와 지수 씨. 그런데 각각의 여성들은 규민 씨가 두 사람이랑 데이트했다는 걸 몰라요. 그러면 각각 여성들은 오늘 나랑 데이트를 했으니까 나한테 문자를 보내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한 명한테만 보내야 되잖아요. 한 명한테는 못 보낸 거야. 못 보낸 사람이 지수 씨거든요. 지수 씨가 표정이 이렇게 되죠. 생각이 복잡해지는 거지. 나랑 데이트를 하고 왔는데 나한테 문자를 안 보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내가 오늘 뭐 잘못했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규민 씨도 생각이 복잡해져. 미안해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면 지금 되게 인기가 있는 이 상황을 멈추고 싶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걸 계속 유지하고 싶을 거 아니야. 어쨌건 이 사람들과 끈을 놓지 않은 상태로 이 사람들과 마음이 서로가 깊어지고 뭔가 누군가를 선택할 때 나한테 선택권이 남아있게 하고 싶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지금 지수 씨 마음에 상처가 난 거죠. 그래서 이날 저녁에도 해은 씨는 또 수건을 가지고 말을 걸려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왜 우리만 말을 안 놓고 있냐, 말을 놓자, 이런 식으로 규민 씨에게 제안을 하고 규민 씨는 이제 말을 놓자라고 하지만 이제 좀 거리를 두고 싶은 거죠, 규민 씨는. 왜냐면 규민 씨에게 해은 씨는 이건 참 미안한 말이지만 엄마 같은 느낌이에요. 유약한 자신을 감싸주고 귀여워해주고 그렇게 나를 정말 자기 자신보다 더 사랑해줬던 사람인데 그건 내리사랑이 돼버린 거야 이제. 규민 씨는 규민 씨대로의 삶이 이제 생겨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어머니에게 감사하고 어머니를 사랑하지만 우리가 다른 이성이 또 생기잖아요. 이성을 또 사귀잖아. 그러니까 이성을 사귀었을 때의 설레임을 부모한테 느끼진 않는다고. 그런데 저 나이대의 남성이라면 그 설렘을 느끼고 싶겠지. 근데 해은 씨에게는 더 이상 그런 설렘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물론 그런 감정적 애착은 있지. 그런데 한편으로 여기서 규민 씨가 해은 씨를 대하는 걸 보면 약간 좀 과장해서 말하면 쫄아 있어. 엄마한테 혼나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거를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그것 때문에 규민 씨는 당당하고 남자답고 카리스마 있고 이런 자신을 꿈꾸는데 해은 씨 앞에만 가면 과거의 자신으로 자꾸 돌아가는 거예요. 자꾸 쪼는 마음이 생기는 거야. 쫄아버리는. 왜냐면 해은 씨는 과거에 이 두 사람의 관계는 규민 씨가 해은 씨가 너무너무 멋있었거든. 너무너무 이쁘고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여자친구였다고요. 한편으로는 과분한 여자친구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했겠지. 그런데 지금은 과거의 자신의 나약함을 자꾸 자극하는, 그리고 지금의 이성관계를 방해하는 그냥 엄마 같은 존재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보고 싶고 궁금하고 그렇지만 내 일을 자꾸 방해하고 나를 자꾸 따라다니면 싫은 거지.
내가 예를 들어서 미팅 나가거나 소개팅 나갔는데 엄마가 따라와. 누가 좋아하겠어. 물론 그런 거랑 비교했을 때는 이제 내가 너무 비약한 비교지만 규민 씨의 심리에는 그런 마음이 이게 좀 극단적으로 그 심리를 끌어올려 보면 그런 심리에 가깝다는 거죠. 그런 심리가 이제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세현 씨가 이제 행복하세요? 라고 뜬금없이 물어보지만 잠시 후에 원빈 씨가 들어오면서 좀 두 사람은 다시 어색하게 다시 좀 거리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나누지만 원빈 씨가 이 정도로 눈치가 없는 사람은 아니지. 서로 얘기하는 모습이 X랑 얘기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면서 뒷걸음질로 <laughs> 퇴장을 합니다. 아, 원빈 씨 다뤄야 되는데. 그러면서 수건을 받아가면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손으로 쪼그리고 있는 규민 씨를 밀어서 넘어뜨려요. 이런 것들이 이제 혜은 씨가 원래 많이 하던 장난이었겠죠. 약간 남동생한테 장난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이제 규민 씨가 이제 미치셨어요라고 하지만 혜은 씨는 되게 좋죠. 이런 식으로 서로가 이야기도 나누고 뭔가 이걸 뭐 스킨십으로 보긴 좀 어렵지만 어쨌건 두 사람이 과거처럼 장난도 치고 이렇게 티격태격 할 수 있다는 이 사실 자체가 굉장히 좋겠지. 그럼 세현 씨가 유리 같으시네요 라고 규민 씨의 약한 모습 그리고 귀여움을 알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혜은 씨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잘 봐야 돼. 여기서부터 이제 규민어가 등장해. <laughs> 올라가시죠 라고 했단 말이에요. 혜은 씨가 저 말을 들었을 땐 어때요? 내가 장난치고 미치셨어요 하고 장난도 치고 웃으면서 얘기했어. 그리고 올라가시죠? 이 말은 같이 올라가자로 느껴진단 말이에요. 나도 저 장면 처음 봤을 때 규민 씨가 올라가자고 한 줄 알았어. 같이 우리 올라가서 얘기 좀 할까요? 라는 말로 저는 이해했거든요. 당연히 혜은 씨도 그렇게 이해했을 거야. 아마 이 장면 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해했을 거야. 근데 이 말은 나도 담배 피러 올라갈 거니까 난 이제 갈 거니까 너도 이제 가라. 가는 김에 너도 가라. 이 말이더라고. 나중에 이걸 맞춰보니까 규민 씨의 마음속을 생각해보니까. 그런데 나 담배 피러 갈 거니까 너 이제 그만 나가줘. 이 말을 차마 못하는 거야. 엄마 나 오늘 친구들이랑 밥 먹어야 되니까 엄마 오늘 집에 가서 혼자 밥 먹어. 이 말을 차마 못하니까 그럼 이제 집으로 갈까요? 그럼 엄마 이제 집으로 갈 거야? 이렇게 <laughs> 말을 하는 거랑 마찬가지지. 아, 제가 자꾸 혜은 씨를 엄마라고 비유해서 죄송하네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서 저는 잠깐 바람 좀 쐬고 싶어서 그래서 베란다로 오는데 이거를 혜은 씨 입장에서는 나 바람 쐬러 베란다 갈 거니까 같이 올라가자로 들었을 거예요. 나도 그런 식으로 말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었던 거지. 규민 씨는 나는 바람 쐬러 올라갈 거니까 이 방에서 난 나갈 거니까 너도 나가라. 너도 올라가라. 그 뜻이었더라고. 근데 그 말을 못하니까 이렇게 돌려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규민 씨가 사람 간의 이런 트러블 그리고 혜은 씨의 그런 감정적인 폭발에 극단적으로 무서움을 느끼는 사람이야. 이게 무서움을 느낀다고 해야 될까? 어쨌건 도망가는 사람이지. 피해버리는 사람이야. 자기 입으로 말을 꺼내지를 못해. 이제 이 정도로 하시고 올라가요. 이런 말을 못해. 올라가시죠 라고 하면서 이렇게 애매하게 표현을 해. 그게 규민 씨의 언어더라고요. 그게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막 많이 나타나지 않는데 혜은 씨한테 유독 많이 나타나. 혜은 씨한테 쫄아 있어. 아, 이렇게 표현해서 미안합니다. 그래서 혜은 씨를 부른 게 아니었어. 그냥 나 올라갈 테니까 너 가라였어. 그게 규민 씨의 마음이었죠. 근데 그 마음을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하는 거야. 회피 성향이 너무 강한 거지. 그래서 혜은 씨는 지금 나랑 같이 올라가자는 말인가? 로? 뭐, 뭐야? 그런 건가? 약간 애매한 상황이지. 그리고 혜은 씨는 규민 씨랑 더 이야기하고 싶으니까 그쪽으로 더 해석하고 싶어. 그래서 베란다로 와봤더니 이 사람이 있지. 뭐 하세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규민 씨가 담배 피우지. 그러면서 아, 앉을래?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보면 그러니까 규민 씨가 단둘이서 좀 안전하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아까 원빈 씨도 왔다 갔고 막 이러니까 둘이서 안전하게 다른 사람의 눈치 보지 않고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올라가시죠. 나 이제 바람 쐬러 베란다 갈 거니까 너도 오세요. 그리고 여기 딱 문을 여니까 음, 잘 왔어요. 우리 얘기 좀 하게 앉을래? 앉으세요. 이거로 이해했다고 지금 해은 씨는. 근데 규민 씨는 그게 아니라는 거지. 지금 여기에서도 어? 나 여기 있었는데 또 왔네? 뭐 그러면 나온 김에 뭐 앉을래? 뭐 잠깐 우린 뭐 할 얘기 없었지만 앉을래? 이거거든요. 이거더라고. 근데 여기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이 환승연애라는 이 숙소 안에서 규민 씨가 자신의 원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거는 해은 씨밖에 없잖아요. 오늘 규민 씨는 마음이 복잡해요. 왜냐면 두 여자와 데이트를 했고 어떻게 해야 되나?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식으로 불안하다고요. 지금 마음이 걱정되고. 그런데 규민 씨는 되게 강한 모습을 보이려고 애를 쓰지만 이 사람은 연약한 면이 있거든요. 뭐 멘탈도 그렇고 뭐 체력적으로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불안을 뭔가 해소하고 누구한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평소 같으면 앉을래란 말까지는 안 했을 텐데 이날은 지금 불안하고 걱정돼. 두 여자 사이에서. 그래서 원래 내가 의지했던 해은 씨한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올라왔을 거야. 그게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이 앉을래란 말을 하게 했던 것 같아. 그런데 해은 씨 입장에서는 뭐야? 이게 앞에서부터 쭉 이어지잖아요. 올라오라고 한 거야. 그럼 말, 말을 하자고 한 거고. 이게 그래서 오해가 된 거예요. 규민 씨는 올라오라고 안 한 거지. 나는 오라고 안 했고 계속 따라다니니까 그냥 앉을래? 라고 물어봤지. 근데 무의식 속에는 자기의 불안을 의지할 수 있는, 불안한 마음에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해은 씨니까 해은 씨를 좀 옆에다 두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앉을래라고 했어. 그러면서 해은 씨가 옆에 앉습니다. 규민 씨가 뭐 여기 시원하고 좋아 이런저런 얘기를 하지만 규민 씨 자세가 벌써 쪼그라들어 있지. 아까와 자세가 똑같은 자세로 다시 풀어지는 것 같은데 발의 위치가 아까보다 훨씬 더 쪼그라들어 있어. <laughs> 아까 이 오른쪽 발이 이 앞에까지 걸터져 있거든요. 지금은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 움츠러들어 있다고. 그게 뭐 해은 씨에 대한 죄책감일 수도 있겠죠. 거기서부터 나오는 걸 수도 있겠지. 미안함이나. 음. 근데 규민 씨 입장에서는 해은 씨가 뭔가 어려운 상대야. 윗사람이고 과거에도 나를 귀여워해 주었던 그런 연인이라고요. 근데 물론 해은 씨가 규민 씨를 아래로 보진 않았어. 그건 규민 씨가 그렇게 생각했던 거지. 해은 씨가 왜 이렇게 저한테 거리를 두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을 하는 것도 뭔가 얘기를 하기 위해서 나를 불렀겠거니 하고 그 얘기를 할 때가 됐다고 생각하고 해은 씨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규민 씨는 벌써 싫어. 저 말이 나오니까 불편하고 싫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오늘은 오로지 내가 그냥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자기 힘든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해은 씨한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자기 마음에 있는 내용을 터놓고 의지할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해은 씨는 전 여친이고 지금 나는 미래 여친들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물론 이게 미래 여친이 될지 어떨지 모르지만 규민 씨의 머리, 머릿속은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해은 씨가 왜? 라고 물어봅니다. 그냥 이것저것 일이 많아서 라고 규민 씨가 얘기하고, 해은 씨는 그냥 체력적으로 힘들어?
라고 걱정하죠. 그러니까 해은 씨는 그런 잘 참고 그런 부분에서는 좀 독한 면이 있잖아요. 있, 있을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규민 씨는 체력적으로도 약한 참을성이 해은 씨에 비해서 부족한 면을 많이 드러내면서 해은 씨가 이제 그런 걸 걱정하는 두 사람의 사연이 있었겠죠. 그러면서 규민 씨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쉽지 않지. 해은 씨는 마음이 아프죠. 세상 신나 보이시던데 데이트 두 번 하고 왔으니까. 근데 규민 씨는 이제 그렇지 않다고. 이제 오늘은 계속 힘들었다고. 그러면서 규민 씨가 일어나요. 나 잠깐 얘기해야 될 사람이 있어가지고 하면서 일어나요. 마음이 불안하고 의지하고 싶어서 해은 씨를 부르고 싶다는 무의식이 아까는 존재했었는데 해은 씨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마음이 좀 다른 여자들 때문에 지금 현재 숙소 나연 씨와 지연 씨의 생각 때문에 해은 씨가 불편하면서도 해은 씨가 옆에 있으니까 마음이 안정적이 됐어요. 뭘 해야 될지 머릿속은 맑아진 거지. 해은이라는 존재가 뒤에서 받쳐주고 있으니까. 이게 참 그 규민 씨가 복잡한 사람이 돼버리는 건데, 아까는 마음이 불안했잖아요. 아무에게도 사랑받지 못할까봐 마음이 불안했다고. 근데 옆에 해은 씨가 앉아있음으로 해서 안정감을 찾았어. 왜냐면 이 두 사람을 놓치더라도 해은이 있다는 생각. 물론 이건 정말 무의식 깊은 곳의 생각이에요. 머릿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거야. 근데 어쨌건 해은 씨를 통해서 안정감이 생겼어. 그런데 해은 씨가 나를 또 압박해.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될까? 지금 나는 나연 씨든 지수 씨든 가서 뭔가 얘기를 하고 좀 내려 마음을 좀 차분히 해서 얘기를 하고 풀고 싶어. 그런데 마음이 안정화됐고, 그리고 또 지금은 또 여자친구로서 해은 씨가 나를 압박해. 그러면 이 자리에서 피해서 나연 씨한테 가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서 나연 씨한테 가요. 그러면서 좀, 좀 쉬다 나올래? 이 말은 뭐예요? 그럼 나 먼저 들어갈 테니까 너도 조금 쉬다가 나와. 똑같이 나가면은 대화한 것 같으니까 뭐 한 일, 이 분 있다가 나와. 이 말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laughs> 그게 규민어지, 규민어. 그러니까 나연 씨랑 대화를 하러 가요. 나연 씨 방으로. 그러면 해은 씨가 어떻게 나와? 물론 나와서 거실에 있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건 해은 씨 방에서 얘기를 해버리는 거니까 그건 쉽지 않지. 해은 씨는 해은 씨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나랑 얘기하자고 밑에서부터 올라가자고 했고 나 들어와서 앉으라고 했고, 그래서 내가 얘기를 좀 꺼내려고 했더니 이 사람은 아무 얘기도 없이 다른 여자랑 얘기하러 갔어. 이게 해은 씨 생각이고, 규민 씨 생각은 아까 좀 그렇게 복잡한 프로세스가 있고, 규민 씨는 나연 씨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규민 씨가 궁금해가지고 왔어. 나연 씨가 나 걱정돼서 그러니까 너나 잘해 라고 하지만 저 너나 잘해 저 말에 규민 씨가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하면서 저 말에서 또 도망가죠. 뭔가 이렇게 핀잔을 주거나 자신을 압박하는 그런 상황에서 규민 씨는 이렇게 도망가요. 그걸 힘들어해. 그러니까 나연 씨가 바로 장난이라고. 그 상황에서도 해은 씨는 이제 밖에 있는 거죠. 규민 씨가 얘기를 끝내고 다시 밖으로 나와서 안 들어가셨네요. 그러면 해은 씨는 어떻게 들어가? 너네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규민 씨는 이제 뭐 여기 안 춥냐? 뭐 거실이라도 있을 줄 알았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해은 씨도 여기서는 자기가 상처받고 갈 곳이 없음을 보여주고 싶었을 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상처받았다는 거를. 당연히 그런 심리가 있겠죠. 상대를 원망하는 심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더 여기서 버텼던 거지. 해은 씨는 자기가 이렇게 상처받고 춥고 이런 거를 잘 버티는 사람이거든요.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지. 그래서 지금, 지금 비었어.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괜찮아? 응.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이 말은 뭐예요? 나 여기서 담배 펴야 되는데 이렇게 싸늘한 분위기 만들 거면 좀 들어가 줄래? 이 말이거든요. 그런데 또 걱정되고 미안하니까 괜찮아? 라고 물어봅니다. 해은 씨는 뭐 괜찮지. 그러면서 규민 씨가 다리 다친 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해은 씨가 무슨 할 말이 그렇게 많아? 그냥, 그냥 걱정되는 게 있어서 물어보려고 갔다고 규민 씨가 얘기를 하니까 음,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냥 이렇게 얘기했어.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말도 본질에서는 도망가는 말이죠. 나는 아무에게도 이런 감정이 없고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는 거다. 하지만 지금 규민 씨의 자세는 지금 저 불편함이 너무 고스란히 드러나 있지. 이 사람과 애착이 있으면서 이 사람이 또 무섭기도 하고 이 사람한테 죄책감도 있는 음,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규민 씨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들여다보기도 힘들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도 되게 복잡한 게 섞여 있거든. 그리고 자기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싶지도 않을 거고. 해은 씨 입장에서는 나랑 얘기하다가 갔잖아. 근데 규민 씨는 원래 얘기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 근데 규민 씨 입장에서는 해은 씨는 자기가 해은 씨랑 다시 사귈 마음이 지금은 스스로가 없다고 확신하고 있어요. 그러면 해은 씨와는 최대한 거리를 둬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오늘은 내가 지수 씨와 나연 씨가 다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내가 문자를 보냈던 나연 씨를 확실히 다져놔야 내가 여기서 누구 하나라도 마음을 얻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그거를 아까 옆에 해은 씨가 왔을 때 마음 정리를 하면서 마음이 편해지니까 그래서 나연 씨한테 갈 수 있었겠지. 그래서 규민 씨는 이제 뭐 마음도 편해졌겠다. 나연 씨랑 대화도 했고 어느 정도 내가 뭐 방향도 정했고 이날은 이제 앞으로 또 뭔가 파란이 있겠지만 마음이 정해졌으니까 이제 해은 씨가 더 필요 없죠. 마음이 편해졌으니까. 그러니까 난 내려갈게. 그리고 또 압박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들어갈게 또 말을 합니다. 음, 들어간다. 그러니까 해은 씨는 나연이는 걱정되고 나는 걱정이 안 돼. 그러니까 규민 씨는 나는 물어봤다. 그래서 상처 상처가 걱정돼서 물어본 거냐? 근데 규민 씨가 그거 걱정돼서 물어봤겠어? 네가 걱정돼서 물어봤지. 근데 네가 걱정돼서 물어봤다는 말을 또 차마 못해. 음. 규민 씨가 제가 혜은이랑 더 가까워지고 그러면 신경 쓰지 않았던 X에 대한 감정들이 확 올까봐 더 거리를 두고 있기는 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지수가 너무 마음이 쓰여가지고 나연이도 그렇고 그 친구의 감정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여력이 안 됐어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해은 씨가 혼자서 규민 씨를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가 보이기 때문에 약간 해은 씨가 약자처럼 보이지만 두 사람의 연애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그렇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뭐 연애에 뭐 강자가 있고 어디 있고 약자가 어디 있겠냐마는 오히려 규민 씨가 해은 씨 눈치를 훨씬 더 많이 보는 관계였을 거라고 봐요. 원래 해은 씨는 남 눈치를 안 보는 사람이고 규민 씨는 그렇지 않아도 열등감도 있고 뭔가 자신을 바꾸고 싶고 그런 열망이 있었던 사람인데 과거에도 그랬지만 이 사람이 날 너무 사랑해주고 그리고 이 사람이 있으니까 또 자기가 더 멋있는 사람이 됐었고 그랬지만 이제는 자기 힘으로 그걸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자기 자신보다 날 더 사랑한다 한들 난 이 사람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내 카리스마로 상대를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원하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그 마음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그게 규민 씨가 만들어 놓은 자기가 바라는 자신의 옷이란 말이야. 그 옷은 언제 바뀔지 모르는 거죠. 그게 규민 씨의 본질은 아니니까. 혼자 있으려고 하는데 계속 따라다니니까. 그러니까 규민 씨가 생각했을 땐 해은 씨가 따라다닌 거야. 해은 씨가 생각했을 땐 얘가 같이 얘기하자고 했다가 도망간 거가 되는 거고. 진짜 좀 싫더라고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아무튼 그렇게 해은 씨는 방으로 돌아가고 규민 씨도 방으로 돌아갑니다. 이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또 더 자세히 다룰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베란다 씬에 대해서만 좀 더 분석을 하기 위해서 규민어 얘기를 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